넣어달라는 거 넣어주는 거야. 아빠랑 자동차 찾기 놀이 해보자. 어, 불을 끄는 소방차는 어디 있지? 불을 꺼요, 소방차. 맞아, 여기 넣어주세요. 소방차 넣어주세요, 소방차. 소방차 여기 넣어주세요. 어, 여기 넣어주세요. 우와, 잘했다. 그 공사장에 공사 흙을 푸는 포크레인. 우와. 그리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탄 버스 있어, 버스. 넣어주세요. 우와. 이 흙을 담는 트럭 있어, 트럭. 맞았어요. 이야, 자리가 좁네. 그러면 이 친구들 잠깐 내려놓을까? 우와. 그러면은 칙칙 기차 어디 있어, 기차. 맞았어요. 또 여기 넣어주세요. 기차? 오, 잘했어요. 근데 아픈 사람 태워가는 삐뽀삐뽀 구급차는 어디 있어? 아야아야 한 사람 태우는. 맞았어요. 이야. 어, 이제 그것만 남았네? 이거 이제 아빠가 또 질문을 해볼게. 어, 다 탔어? 와. 뭐냐, 그러면은 자동차들이 타는 카캐리어는 어디 있어? 우와. 어, 카캐리어는 너무 크니까 옆에다 두고, 마지막으로 나쁜 사람 잡아가는 경찰차는? 경찰차 어디 있어? 거기 있네. 경찰차 카캐리어 위에 태워주세요. 어, 카캐리어 위에 태워주세요. 우와. 다 했다. 박수.